지금 보시는 모델은 640igt M 스포츠고요. 외장 컬러는 저 Sophisto Grey입니다. 640igt도 할인 굉장히 또 많이 되고 있고, 640igt 모델은 할인이 많이 되지만 재고가 한두 대씩밖에 없어서 되게 또 귀합니다. M 스포츠가 있거나 아니면 럭셔리 모델이 있거나. 20D GT는 많은데 이제 40i GT는 되게 없습니다. 30i GT도 조금 많고요. 40i가 당연히 옵션이 더 좋죠. 금액이 더 높으니까. 지금 40i GT도 할인 많이 되고 있어서 구매하시 괜찮고, 30i는 2000cc이기 때문에 좀 모자라다 싶으면은 40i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. 뭐 컬러마다 막 여유가 있는 건 아니고 흰색 아니면 검정색이 있거나 아니면 뭐 Sophisto Grey가 있거나 뭐 여유롭진 않습니다. 재고가. 40igt도 바로 출고를 해드릴 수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해드릴게요. 되게 또 귀한 모델이거든요. 할인은 많이 되지만 20D나 아니면 30i 모델로 위주로 많기 때문에 40i는 되게 또 귀합니다.